생일 축하합니다.
이거 떨어져.
한 번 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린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해요. 아리, 아리, 아린아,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한번 해.
사랑해요.
아이고, 세, 세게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서 가까이 더 가까이 괜찮아.
아, 불어 아린이. 가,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서.
후회 세게. 와!
잘했어.
축하해 아린아.
냥냥냥냥. 네. 이거 어,
이제 다 먹어. 이제 그만 파 먹어도 돼.
잠깐.
돼지바 케이크 이제 안에 딸기 있어.
자, 먹어 이제.
응, 응.
맛있겠다.
실컷 먹어.
먹어.
자, 이제 실컷 먹어.
응. 이거 걔 맛있어?
아린이 다 먹어.
어. 또 해줄게. 다음 내일은 아이스크림 케이크로 해줄게.
예.
예!
앉아서 먹어.
또 아이크림?
아린아 생일 축하해.
아이스크림.
엄마가 선물 줄게.
네, 어떤 아이크림?
아린아 여기 앉아. 앉아. 앉아서 먹어. 우리 아린이 사랑해.
네. 이거 꺼져버렸네.
아린아 사랑해요. 아린아 아빠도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요.
아, 아, 아.
그만 그만. 먹어 먹어.
먹어.
음료수 줘?
그런데 아까 이거 멈췄는데 왜 꺼졌지?
응. 그러게. 먹어 먹어.
응?
초토화 됐다.